안녕하세요, 에이엠지입니다. 이번 차량은 이천십이 년식 그랜드체로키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직접 다시려고 했는데 오디오가 <laughs> 작동이 안 되신대요. 송풍구나 이런 거는 공조기는 잘 작동되고 있고요. 안드로이드 올인원은 구 인치 모델이네요. 하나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디오는 안 들어오네. 일단 오디오는 안 들어오고 전원 쪽 라인이 안 돌아와서 안 들어오는 걸로 보여서 일단은 확인부터 해볼게요. 체크를 해보니 퓨즈가 나가 있어서 퓨즈를 교환하였습니다. 근데 고객님께서 아까 전에 뭔가를 잘랐다고 하시네요. 카메라가 지금 안 나오는 상태이고, 어, 좀 사연이 있으시네요. 지금 팔에 백이십팔에 안드로이드 십일 그리고 옥타코어 제품이 이십만 원대에 떠 있었대요. 그래서 바로 이제 선택을 해서 구매를 하셨는데 거기서 메시지가 온 게 삼십만 원 정도 더 비싸니 잘못 올렸으니 삼십만 원 더 내라. 근데 안 된다. 그냥 보내줘라. 니네가 잘못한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안 된다고 해서 그럼 그 사양에 맞는 걸로 보내달라 해서 온 제품이 지금 바로 이 제품입니다. 속도나 이런 거는 느리지 않아요. 버전 문제인지 잘 모르겠는데 어, 티맵이 지금 안 받아집니다. 어쨌든 자, 하나씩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이렇게 후진 잘 나오고 있고요. 넷플릭스 로그인 돼 있고요. 차량에서 넷플릭스를 볼 수 있다는 자체가 너무너무 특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유튜브 소리도 잘 나오고 음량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카카오 내비를 음, 여기 있네요. 밖에 나가서 지피에스 잡고 출고할 거고요. 이렇게 분할화면도 가능하십니다. 라디오 틀어볼게요. 언어가 어마어마합니다. 음, 중국어 뭐 그죠? 요거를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그죠? 이걸 다 지워줘야 돼요. 어? 여기 있네요. 찾았어요. 그죠? 이렇게 체크를 해서 지워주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너무너무 불편합니다. 이게 삭제. 그러면 한글하고 영문만 우리가 사용을 하게 되죠. 그럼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이엠지였습니다.